안녕하세요, 깹입니다. 지난번 컨텐츠부터 PLC 중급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했는데요. 아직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전에도 중요한 이야기를 많이 하긴 했었어요. 하지만 중요한 이야기가 나올 때쯤이면 조회수가 팍팍 떨어지더라고요. 물론 조회수도 중요하기는 하지만 조회수 때문만은 아니고요. 중요한 이야기들을 어떻게 잘 풀어야 할지가 항상 고민이 되더라고요. 첫 컨텐츠가 신기하고 궁금해서 재밌다가 조금 진행이 되면 제가 봐도 뒤에 나오는 중요한 이야기들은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재밌게 만들어 보기 위해서 이렇게 시뮬레이터까지 만들게 되었는데요. 어쨌든 재밌는 컨텐츠가 될 수 있도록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게 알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프로그래밍을 잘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지난번 컨텐츠에서 이쪽 컨베이어에서 시작을 해서 이쪽 컨베이어로 이동하는 시뮬레이션을 해봤었는데요. 프로그램이 잘 구동이 됐었어요. 스텝 변수를 하나를 사용했었죠. 하지만 이렇게 만들게 되면 한 번의 동작은 잘 되기는 하는데요. 아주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이 컨베이어가 구동하고 있을 때에는 이 컨베이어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었어요. 굉장히 비효율적인 구조였었는데요. 왜냐하면 자동화가 효율적으로 움직이게 하려면 이 컨베이어와 이 컨베이어는 서로 각자 맡은 일을 열심히 하고 있어야 해요. 이 컨베이어가 일을 하고 있어도 이 컨베이어는 자신에게 맞는 일을 열심히 하고 있어야 할 겁니다. 그렇게 하려면 이 컨베이어와 이 컨베이어, 이 컨베이어들은 모듈화를 시켜야 하는데요. 하지만 지난번에 만들었던 방식인 스텝 변수가 하나 있는 방식으로는 효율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각각의 컨베이어들을 서로 모듈화를 해보려고 합니다. 말이 쓸데없이 길었지만 이 각각의 컨베이어들을 서로 독립적으로 구동할 수 있도록 모듈화를 해볼 거예요. 말이 거창하기는 하지만 각각의 컨베이어들을 관리할 수 있는 스텝 변수를 따로 만들어서 동작시키도록 할게요. 그러면 각각의 컨베이어들은 서로의 동작에 대해 간섭받지 않고 각자의 일을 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또 어려운 문제에 봉착하게 되는데요. 각각 자유롭게 움직이게 되면 서로의 상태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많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유로운 대신 프로그래밍이 조금 더 어려워질 거예요. 오늘은 그걸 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컨베이어는 박스를 그냥 받을 수 없고 이 컨베이어에게 물어봐야 해요. 보내줄 수 있니? 정도의 의미로 내부 메모리를 하나 사용할 겁니다. 그러면 비트를 받은 컨베이어는 응답을 해야 합니다. 보낼게 정도의 의미예요. 이렇게 간단한 통신을 하면서 컨베이어가 서로 통신을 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게요. 우선 지난번에 만들었던 프로그램 중 메인 부분만 지우고 다시 만들게요.
오늘도 코멘트 없이 프로그램을 만들고 카페를 통해 코멘트 있는 프로그램을 올려두도록 할게요. 컨베이어 중에서 가장 가운데 있는 셔틀 컨베이어는 어떻게 움직였었죠? 1번 컨베이어 위치와 2번 컨베이어 위치를 계속 왕복했었죠. 다른 내용 없이 2번 컨베이어에서는 받고 1번 컨베이어에서는 내보내고 딱 두 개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0번 스텝에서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2번 컨베이어 위치로 이동을 할게요. 여기 100번 스텝에서는 2번 컨베이어에게 자재를 받을 준비만 할 겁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2번 컨베이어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M210 릴레이를 하나 살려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나중에 2번 컨베이어에서 만들 내용이기는 하지만 셔틀 컨베이어가 도착해서 M210을 켜고 있을 때 2번 컨베이어도 자재를 보낼 준비가 되어 있다면 M211로 응답을 보내도록 할게요. 그러면 셔틀 컨베이어는 M211 응답을 받았다면 컨베이어를 돌리면 됩니다. sensor가 감지되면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스텝이 되면 당연히 컨베이어 구동도 멈출 테고 2번 컨베이어에게 주던 신호인 M210도 off가 되게 될 겁니다. 자재를 받았으니 200번 스텝에서는 1번 컨베이어 위치로 가야겠죠. 도착하면 바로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1번 컨베이어에게 도착했다는 신호만 보낼게요. 이번엔 M220으로 하겠습니다. 같은 내용으로 컨베이어 1번은 M220이 켜져 있으면 컨베이어를 구동하면서 응답으로 M221을 ON시키게 만들 겁니다. 여기서는 다시 M221 신호가 끊길 때 스텝을 초기화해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로 있는 화살 표시는 하강 엣지 등으로 불리우는 접점인데요. 접점이 off될 때 딱 한순간만 on이 되는 특이한 접점입니다. 상승 엣지도 있고 화면 우측 상단에 보시면 상승 엣지, 하강 엣지들도 비접점 신호가 있어요. 항상 신호가 들어가 있다가 접점이 on될 때 한순간만 끊기는 접점들인데요. 제가 좋아하지 않는 내용이기는 해요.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많은 내용들을 다뤄보도록 하죠. 어쨌든 이번에 사용한 것은 M221 신호가 off될 때 스텝을 초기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밑에다 1번 컨베이어의 내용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기억하기 쉽게 1번 컨베이어는 M300과 D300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컨베이어는 뭐였었죠? M220이 켜지면 M221로 응답을 주고 컨베이어를 구동시키는 거였었죠. 이번엔 컨베이어에서 자재가 도착하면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지난번 컨텐츠에서는 여기서 그냥 끝을 냈었죠. 오늘은 자재를 아예 떨어뜨리고 스텝을 다시 초기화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동작이 더 잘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것을 하나 놓친 게 있습니다. 여기 M101과 여기 M101이 두 번 사용이 됐는데요. 이렇게 M21의 경우처럼 접점은 계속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출력의 경우에는 두 번 사용하면 안 돼요. 이건 이중 코일이라고 불리우는 PLC에서는 해서는 안 되는 행위예요. 초급 컨텐츠를 들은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릴레이인데요. 전기적으로도 말이 안 되는 액션이에요. 코일에 전기를 두 번 넣어주는 행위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M101을 두 번 사용하지 말고 다른 릴레이로 교체를 해야 해요. M140과 M141로 바꿔볼게요. 이렇게 M140과 M141 둘 중 하나가 켜지게 되면 M101을 켜지도록 바꾸면 이중 코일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이제 2번 컨베이어도 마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2번 컨베이어는 M400과 D400으로 만들겠습니다.
2번 컨베이어는 M210이 켜지면 M211로 응답을 주고 컨베이어를 움직이는 거였죠. 우선 그 전에 2번 컨베이어는 0번 스텝에서 보낼 준비만 해보도록 할게요. sensor 앞까지 가서 기다릴 건데요. 비효율적이기는 하지만 자재가 검출될 때까지 컨베이어를 계속 구동시켜 보도록 할게요. sensor M3이 검출될 때까지 계속 구동시킬 겁니다. 검출이 되면 다음 스텝으로 이동을 시킬게요. 100번 스텝에서는 셔틀 컨베이어에서 보내도 된다는 신호를 기다렸다가 M210이 켜지면 M211로 응답을 주고 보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M210의 하강 엣지가 걸리면 스텝을 초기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랑 또 똑같은 문제가 있죠. 이중 코일을 없애고 갈게요. 프로그램은 다 만들어진 것 같으니 시뮬레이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200, M300, M400은 각 컨베이어들의 auto mode로 변경해주는 릴레이라 전부 auto mode로 변경을 해주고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프로그램에 버그가 있었어요.
동작 자체는 지난번과 비슷해요. 다만 성능상 약간의 이점이 생긴 정도인데요. 이게 시스템이 복잡해지면 서로 각자의 일을 하고 있는 로봇들을 보고 있으면 정말 뿌듯해집니다. 아직 중요한 이야기가 많이 남아있는데요. 더 좋은 내용들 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깨비 컨텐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From the top, let's go.